문화지체도 결국은 사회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못 받아들이느냐 하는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수렵 채취 사회, 원예 사회, 농경 사회, 공업 사회, 정보화 사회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각 사회의 단계마다 그 패러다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패러다임 안에서는 모든 문화가 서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농경사회에 우리는 초가삼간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죠. 주택 구조가 초가삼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은 다들 침실 따로 있고 거실 따로 있고 뭐 식탁 따로 있어서 밥 먹을 때 잠잘 때 따로따로 하는데 옛날에 초가삼간에는 부엌이 한 칸, 방이 한 칸, 광, 창고 같은 게 한 칸 이렇게 해서 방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거기에서 밥도 먹고 잠도 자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손님도 맞아야 되고 했기 때문에 이 모든 생활들이 거기에 맞춰서 갈 수밖에 없었어요. 자, 저녁에 잠잘 때는 이부자리를 깔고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는 이불을 개야 돼요. 다들 하기 싫은 거죠. 이불 개기 싫기. 근데 또 밥 먹을 때는 식탁에 차려져 있는 게 아니라 부엌에서 엄마가 이것을 상을 차려가지고 방으로 들어옵니다. 열심히 차려가지고 와서 들어와서 먹고 또 그걸 다시 부엌으로 내가서 설거지하고 참 귀찮은 일이죠. 그때마다 간장 종지니 소금 단지니 이런 것들을 상에다 차려야 되는데 요즘은 식탁에 항상 차려져 있죠. 그냥 귀찮은 정도만 아니라 이게 부엌으로 상을 들고 날고 하다 보면은 갖고 문턱에 걸려갖고 상을 그냥 엎어버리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자주 있고 그랬는데 이런 것들은 결국 뭔가 초가삼간 한 칸 방에서 사람들이 살다 보니까 밥 먹을 때는 상을 차려야 되고 잠잘 때는 이부자리를 깔아야 되고 손님이 오면은 어쩌고 다른 방이 없으니까 소파도 없고 그래서 방석 내놓고 거기 앉아서 손님을 맞고 그러게 되죠. 근데 이제는 아파트형 주택 구조로 바뀌게 되니까 자, 거실이 따로 있죠. 거실에 소파가 있어서 손님 오면 거기서 맞죠. 침실이 따로 있으니까 항상 침대를 놓고 이불 안 개도 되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또 식탁이 있으니까 식탁에는 항상 기본적으로 소금통, 양념통 이런 게 있고 필요한 것만 냉장고에서 바로 옆에 있는 냉장고에서 내다가 먹고 갖고 오다가 뭐 흘리는 수는 있겠지만은 문턱 넘어가다 상을 깨빡치는 경우는 없죠.
그래서 농경사회 초가삼간 주택문화에서는 그게 관련된 음식 먹는 거, 잠자는 거, 손님 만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같이 이렇게 묶여 있는데 이걸 갖다 문화의 통일성, 문화의 전체성이라고 전문 용어로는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굳이 그런 말까지는 모르시더라도 그게 개념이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패러다임 내에서는 모든 게 이렇게 서로 엮여서 가게 돼 있는데 이게 패러다임이 바뀌면은 하나가 바뀌니까 나머지 또 연결돼 있는 것들이 따라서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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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바뀌어 나가게 됩니다.
고맙습니다.